안녕하세요. 어, 오늘 좀 분위기가 달라졌죠? 네, 벌써 이제 유월인데요. 새롭게 좀 변화를 주기 위해서 어, 세움티비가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어, 오늘 한국회복적 정의협회의 이재영 원장님을 모시고 저희가 어, 그 회복과 또 평화와 관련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영 원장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또 편안한 장소에 초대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인연이 조금 깊죠. <laughs> 네, 어, 저희가 회복적 정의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유월 한 달 이야기를 나눠 보려고 하는데요.
네,
어, 그 일단 소개를 조금 해주시면.
네. 저는 회복적 정의 관련한 일을 한 이십여 년간 해왔고요. 그 한국평화교육훈련원 코피라고 부르는 어, 기관하고 회복적 정의 협회, 금방 소개하신 두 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뭐 회복적 정의에 대해서는 차차 말씀드릴 거고, 이경임 대표님하고는 정말 인연이 오래된, 네, 그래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아, 네. 어, 빨리 왔어야 됐는데.
<laughs>
<laughs> 어, 저, 저희 세움 만들면서 이천십오 년에 만들었는데, 이제 그때 제가 고민하면서는 왜 가해자 자녀를 돕냐라고 하는 또 이렇게 비난하는 목소리도 많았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다 보니까 한국평화교육훈련원에서 그 가해자와 피해자와 관련된 그 교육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그때 처음 뵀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 한국 사회에서는 가해자 처벌이 곧 정의로 이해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복적 정의는 피해자의 회복 그리고 가해자의 회복 그리고 공동체 회복이 사실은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문제제기를 하다 보니까 세움이 생겨진 거는 저희하고는 되게 중요한 파트너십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죠, 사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때 네 명이 가서 그게 교육 그 커리큘럼이 되게 빡빡했어요.
네.
아침부터, 아침부터 <laughs> 밤까지. 그리고 보니까 되게 많이 한 삼십 명 정도가 오셨었는데 대부분 학교 선생님들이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 학교 선생님들도 어쨌든 그런 고민이 많구나.
그렇죠. 음, 음,
그 뭐 학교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학생들 간의 뭐 그런 폭력이나 싸움, 뭐 <laughs> 싸움이나 이런 거에서 고민이 많구나 이런 거 느꼈고, 이제 그리고 나서 저희 세움이 그 멘토 교육하면서 모셨었는데 또 흔쾌히 와주셨죠.
음, 음. 네네. 음, 맞아요.
네, 그때 어떠셨는지 기억을 더듬어서.
그, 예.
<laughs>
아무튼 제가 그때 조금 놀란 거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가해자 측을 뭐 이렇게 돕는다 이런 말들이 사회적 인식이 좋지 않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데도 어, 멘토분들이 또 이 뜻을 잘 이해하시고 도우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 것도 저도 좀 놀랬고, 또 세움이 발전해가는 과정을 저도 옆에서 보면서 아, 이 역시 우리 사회는 어느 한쪽을 그냥 이렇게 징계하고 정죄한다고 끝날 수 없는 거다 하는, 좀만 더 생각해 보면 이해가 좀 커질 수 있는데 그런 영역을 개척하고 계신 거기 때문에 뭐 저로서도 좋은, 좀 잘 발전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늘 갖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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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 그래서 그때 되게 또 그 멘토분들 보시면서 감동을 받으셨는지 바로 또 후원가입을 <laughs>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또 후원자로서 이렇게 또 같이 지지를 해주고 계셔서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어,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오늘은, 오늘은 후원 회원으로서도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그 저도 그 회복적 정의라는 책을 보고 엄청 이제 놀래긴 했는데 이 원장님은 어떻게 관심을 갖게 되신 거예요?
음. 네, 저는 사실 이런 영역은 저도 잘 몰랐고요.
네.
어, 맨 처음에 제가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어, 한국에 다니던 대학을 복학 안 하게 됐어요.
네.
그 마음을 <laughs> 별로 그 뭐랄까 좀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새로운 삶을 살아야겠다 각성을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버님이, 저희 아버님이 메노나이트 대학을 좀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메노나이트가 평화주의 계통의 기독교 그룹인데 거기 학교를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안 하게 된 거예요? 못 하게 된 거예요? <laughs> 어. 네. 아, 아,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도 그냥 별 생각 없이 한국을 떠나서 다른 세계를 좀 보자 뭐 이런 마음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가서 알게 된 게 이제 기독교 평화주의 이런 것도 좀 알게 됐고 그런 흐름 중에 하나가 또 이런 그 Peace and Justice라고 영어로는 부르는데 정의와 평화에 관한 공부들이 있다.
네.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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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흥미가 많았어요.
네.
어, 그래서 어, 좀 더 찾아보다 보니까 어, 이제 회복적 정의와 관련된 갈등 전환학이라는 걸 전공하게 됐고, 그, 예, 그, 네, 그 conflict transformation이라고 그냥 저는 갈등 전환학이라고 부르는데 이 갈등을 좀 이렇게 어떻게 건강한 에너지로 바꿀 수 있을까, 뭐 그런 이제 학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안에 저는 특히 지도 교수님이 회복적 정의의 세계적 그 대가여가지고 자연스럽게 회복적 정의에 관심을 갖게 돼서 석사까지 이걸 하게 됐죠.
음, 네. 아, 전공이 갈등 전환학, 갈등을 전환하는. 어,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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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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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있어요?
캐나다하고 미국 저는 이제 두 곳을 가게 됐고요.
아,
뭐 공부를 못한 사람이 많이 <laughs> 오래 하듯이 저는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다시 학부를 들어간 꼴이고, 예, 그래서 캐나다에서 학부하고 이제 대학원은 미국 가서 하고, 어, 뭐, 네, 그렇게 했습니다.
아, 학부부터. 어, 네. 어, 제대로 하신 거네요. 학부부터 하시면. 네. 아니, 잠깐 그 아버님 얘기 잠깐 하셨는데, 그때 저 교육 때도 말씀 제가 들은 것 같은데, 그 아버님이 메노나이트라고 하는 것을 소개하게 된 어떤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예. 그 저희 아버님이 육십 년대 대구 경산 지역에서 메노나이트 그 교회가 와서 하고 있던 고아들을 위한 직업학교가 있었어요.
음, 음, 아, 네.
Mennonite Vocational School이라고 메노나이트 직업학교였는데 거기에 한국 스태프로 일을 하시겠어요.
아, 예.
육 년 정도. 그러면서 아, 이 되게 좋은 사람들이고 배울 게 많다.
음, 음.
이제 그런 좋은 인상을 가지고 계셨고, 그 후에 아버님은 가나안 농군학교라는 곳으로 가셔서 일을 하셨는데, <laughs> 예.
네. 아, 그 유명한 가나안 농구, 농구학교.
저는 자라서부터 아버님을 본 거는 그 기억나는 건 그 시절인데, 이제 옛날 아버님 경험을 얘기해 주시면서 저를 좀 설득을 하신 거죠.
네. 네. 음.
그 우리가 삼형제, 제가 둘째인데 아들 중에 한 명이 좀 이런 메노나이트 쪽 가서 잘 배우면 좋겠다.
아, 그때. 네. 음.
그런 아버님이 이제 마음이 있으셨고, 저는 또 한국을 떠나야지 하는 <laughs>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음. <laughs> 합의가 됐어.
예, 뭐 잘 합의가 돼서 나가게 됐고, 뭐 지금 생각해 보면 아버님 덕분에 제가 이런 영역도 만나게 됐고, 또 한국의 많은 분들이 또 이걸 알게 되는 계기가 돼서 저는 그런 통로로 사용된 거는 되게 감사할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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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버님 몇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이렇게 가시고 나니까 더 그 감사함 생각이 좀 더 많이 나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피스빌딩에 들어오다 보니까 아까 그, 그 벤치가 있었는데 그 장로님 그 벤치가 있어서 네.
음. 네네. 네.
아, 그렇게 또 아버님의 뜻을 둘째 아드님이 <laughs> 받아서 어, 하고 계시다.
그, 그 자리가 아버님이 이제 팔십팔 세 돌아가셨는데 거기에 늘 앉아 계셨던 자리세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여기에 뭐 교육받으러 오시는 분이나 손님들이 오셨을 때 늘 그 자리에서 이렇게 인사하시고 했던 자리여서 우리 스태프분 중에 한 분이 아버님 돌아가시고 나서 그 자리에 그 기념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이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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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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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군요.
네.
이따 저도 가서 나갈 때 앉아서 인증샷을 <laughs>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또 그 저, 저도 이제 회복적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 책이 이제 한국에 처음 소개됐었잖아요.
음. 네. 음. 네네.
네, 하워드 제어. 예.
네.
그분 책을 보면서 이제 저도 이제 평화교육 훈련을 찾게 됐거든요.
음. 음. 네.
예, 그 이야기는 <clears throat> 이 주차에 조금 더 깊게 계속 나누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그 여기 평화교육 훈련원도 유튜브가 있죠?
네, 있습니다.
어떤 유튜브 이름이 뭔가요? 채널 이름이?
회복적 정의 티비라고요. 어, 저희는 이제 단체보다는 회복적 정의 내용을 중요시 이제 여겨서 뭐 별로 볼 게 아직은 없는데 그래도 <laughs> 네, 많이 <laughs> 아, 그 기대합니다.
아, 네. 예. 아, 네. 아유, 아니, 아니 저희 이제 세움씨 나가니까 이제 또, 아, 예. <laughs> 자, 회복적 정의 티비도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